아, 왜 직공이야?
진실의 방으로.
조졌다 이거.
네 거야, 네 거.
아, 근데 그냥 이 새끼가 존나 세.
네 엄마다! 네 엄마다! 네 엄마다!
근데 네가 더 세네?
진실의 방으로.
자유는 쟁취하는 것. 덤벼라!
이거 뭐 씨발 점멸 쓰면 뭐 있어 보여?
모자이크 충분히 괜찮아.
귀여워 죽겠군.
이거 뭐 씨발 점멸 쓰면 뭐 있어 보여? 딱대 대가리 대가리.
아,
내가 없어져 볼게. 하나, 둘, 셋, 얍!
뭐야 이 개새끼야!
이 녀석 한 대만 맞아. 안 되겠어. 두 대. 좋았어. 세 대.
진짜 믿고 있었다고.
네? 오미? 나이스 나이스. 큰일 날 뻔. 휴 휴 휴. 큰일 날 뻔.
왜 아니 상상이야.
아니 저거 그거잖아. 그거잖아. 그거 급이야.
아, 뭐 있나봐. 나 살려줘.
사브랑 고격.
아, 뭐야 이거.
근데 쳐주니까 3타가 이기잖아.
사스케!
용으로 가야 돼.
맞지? 우리 팀인 줄 알았지. 우리 팀인 줄 알았지.
쓰레기들아! 쓰레기들아!
민혁 이 정도면 캐리한 거 같지 않아?
이거는 할건 다 했지.
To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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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 bottom grind라 빨리 와. 아, 우리 팀 뭐해 씨발.
느껴지지?
아, 니가 와드를 안 해서 그렇잖아.
아니 상식적으로다가
없잖아.
아니 그리고 이즈 궁 있었잖아. 왜 스틸 안 하는데? 뭐든지 시도하라는 거 못 배웠어?
아니 상식적으로다가 저거를 쏜다고 어떻게 뺐는데?
뺏는 거지 쏘면은.
아,
야, 그럼 너 가서 Q로 긁지 그랬어, 안 죽고.
난 죽었잖아.
아니 이게 진영이 느껴지잖아.
죽은 게 문제 아니야?
이거 꼭 항상 보면은 잘린 놈들이 이런다니까?
그러니까 항상 잘린 놈들이 살아있는 놈한테 핑 찍고. 야, 생각해봐. 내가 너 살라고 랜턴 던져줬어, 안 줬어? 근데 네가 더 들어가서 죽은 거지.
야, 릴리아나 살려줘야 될 거야 이거. 몸값이 1,000원인데 1,000원.
야, W 맞은 순간 버리는 거였어.
아니 현석이 사람 목숨의 값을 매기지 마.
민혁이 한술 더 떠지 마세요.
씨발, 자기감 드네, 갑자기.
그래, 자기가 왜 되겠어? 네가 똥 싸서 그런 거라.
뭔 소리야. 야, 우리 팀 보면 자괴감이 안 들 수가 없어.
뭔가? 아니 용성이가 얼마나 잘해줬는데 이 게임 지금.
아, 진짜 킬을 그렇게들 먹고 캐리를 못하니까 문제야, 문제.
맞아, 이즈킬 다 뺏어 먹었으면.
아 쓰레쉬 뭐 이거 CS 하나 몰래 처먹는 거 봐 이거.
아유, 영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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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혼.
글렀다니까. 글렀어 글렀어. 네가 뭔 세나야. 용은 때려서 먹게.
너 쓰레기, 너 CS 190개 쳐먹고 그 하나쯤 못 줘? 야, top이나 지켜, top laner야.
아,
아 top 1차는 이제 준 거잖아. 니네 bottom 봐 지금 2차까지 댐지 입었잖아.
너도.
봐봐, 지금 2차
그러네.
너 개졌어.
개지잖아.
야 이거 안 막아?
야, 빨리 타고 와, 뭐해? 타고 와, 그냥. 거기로 가면 죽어.
알았어 알았어.
야, 거기로 가도 죽어.
야 누가 타고 오래 이거.
야, 빨리 싸워, 뭐해?
씨발, 도망가. 아.
야, 딜량 보면 트런들한테 낮은 사람이 두 사람이 있어.
도망가!